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파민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힘의 컷을 셀프로 잘랐거든요. 근데 너무 짧게 자른 거예요 어제. 그래가지고 이거 저 내일 미용실에 <laughs> 수습하러 가요. 오늘도 역시나 구독자 고민 사연인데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시죠? 도파민지 스타일 한번. 여러분 이제 봄이잖아요. 제 옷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제가 요 근래 가장 마음에 드는 이너티를 또 찾아버렸잖아요. 소재가 일단 너무 좋고 또 이제 스트라이프 체형이신 분들, 스트레이트, 스트라이프 아니고 스트레이트 체형이신 분도 아시겠지만 저희 또 짧은 목 이슈 커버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브이넥으로 시원하게 파져 있고 거기에다가 브라운, 핑크, 화이트 너무 화사하죠? 저 지금 이 티셔츠 때문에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봄에 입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오늘 가디건에다가 이렇게 또 고급지게 한번 이렇게 싹 입어줘 봤습니다. 근데 여기에 치트키가 있죠? 그래서 기다려봐. 그래서 또 아시죠? 2025 트렌드 아노락 점퍼 아시죠 여러분? 윈드브레이커. 2025 트렌드 하면 윈드브레이커 빠질 수 없잖아요. 2025 바막은 여러분 다릅니다. 레이스와 셔링 필수. 힙함과 러블리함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진짜 전 올해가 너무 좋아요. 요즘 바막 등산복 아니야? 하시는 분들 <laughs> 죄송하지만 나가주셨으면. 굉장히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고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고 저처럼 지금 이렇게 바지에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지만 요즘 유행하는 벌룬 스커트 혹은 제가 또 일본에서 말씀드렸죠? 일본에서 봤던 요 코디처럼 밑에 플리츠 치마랑 같이 입어도 진짜 저의 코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쇼츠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이거 좀 보세요. 오늘 좀 꽤나 특별한 목걸이를 하고 왔는데 이 목걸이 있는 사람, 저 이거 20대 초반에 제 남자친구가 공모전에 참가를 해서 받은 상금으로 저에게 이렇게 깜짝 서프라이즈 목걸이를 해줬기 때문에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뜻깊은 목걸이인데 너무 로고틱한 목걸이라서 좀 안 하고 있다가 오늘 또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데이트하기도 하고 또 의미도 있고 해서 이렇게 한번 꺼내봤더니 예쁘더라고요. 첫 번째 사연. 짝사랑을 이어가도 괜찮을까요? 도파민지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예전부터 잘 보고 있어요. 요새 짱남이 생겨서 다시 영상들을 정주행하고 있는데 고민이 생겨 DM 보내요. 짱남은 같은 대학교 사람이고 간호학과라 반이 나뉘어져 있는데 2학년 때 같은 반이었고 그때부터 관심이 갔어요. 그러다 3년이 지난 지금 그 친구가 계속 생각이 나서 인스타 팔로우를 걸었고 선톡을 보내며 대화를 이어가고 있기는 한데 사는 지역도 5시간 거리다 보니 썸도 타기 직전인데 어떻게 만나야 할지 싶고 계속 저한테 질문은 하시는데 답장 텀이 평균 2시간이고 길면 6시간 정도? 이게 저한테 관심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짝사랑을 이어가도 될지 고민이 돼서 연락드려요. <laughs> 짝사랑을 한 명 더 만드세요. 지금 짝사랑 한 명 더 만드는 거 emergency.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답장 텀은 마음의 크기이다. 평균 2시간, 뭐 간호학과라서 지금 뭐 실습하고 있을 수도 있고 답장 텀이 2시간인 이유가 굉장히 다양하겠죠. 하겠는데 평균 답장 시간 속도가 2시간인 이유.
납득하실 수 있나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답장 텀이 2시간일 수 있겠다 납득이 되시면 상대방이 보내시는 질문 퀄리티에 초점을 두셔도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간다. 지금 자나? 지금 강의 들었나? 끝났나? 내 톡을 안 받나? 짱남의 생활 패턴을 봤을 때 2시간에서 6시간의 답장 텀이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간다. 짱남 한 명 더 만드십시오. Emergency. 자, 두 번째 고민사연. 밥 한 번 먹자. 그저 호의일까요? 언니, 항상 고민사연 영상 보면서 꿀팁 얻어가는 팬이에요. 진짜 너무 고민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렇게 DM으로 고민 남겨보아요. 대학교에서 강의 첫날 너무 완벽히 제 이상형인 친구를 보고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그 친구를 계속 짝사랑만 하다가 용기 내서 처음으로 제 번호가 적힌 쪽지를 적어서 줬는데 그날 바로 답장이 왔어요. 답장은 대충 자기가 공부도 그렇고 ROTC 때문에 바빠서 연락은 이어나가기 힘들 것 같다. 다음 학기 때 마주치면 인사라도 나누자 라며 좋게 거절했고 그 뒤로 따로 마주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ROTC 멋있죠? 네. <laughs> 제복 있잖아, 제복 로망. 그러다 1년 반이 지난 지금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진짜 마지막으로 연락 한 번만 더 해볼까 싶어서 어제 제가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왔어요. 제가 하는 질문에만 답장하고 딱히 저에 대해 물어보지는 않으셨지만 제가 이렇게 연락드리는 거 괜찮으시냐라고 물으니 바빠서 연락을 잘 못할 것 같다는 답이 왔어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더 다가가기엔 상대에게 너무 신뢰라 생각하고 답장 줘서 고맙다, 군생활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셔라 라고 연락을 끝내려는데 갑자기 감사하다며 매번 거절만 하는 것 같아 죄송하다고 시간 될 때 밥 한 번 먹자는 연락이 왔어요. 이게 정말 미안해서 밥이라도 한 끼 먹자는 인사치레인지 아니면 한번 만나보자라는 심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거절할 생각이 있었다면 이미 거절한 마당에 제가 마무리 인사하면서 연락 끊을 때 굳이 밥 먹자는 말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과대 해석하는 걸까요? 객관적인 언니의 의견이 너무 궁금해요. 자, 첫 번째. 제가 봤을 때 우리 ROTC 남자분, 나 ROTC 내가 이렇게 지나가면 멋있을 거야 <laughs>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충분히 알고 있고. 두 번째, 폭시, 너무 폭시스럽다. 뭔가 굳이 안 해도 될 행동들을 여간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아는 남정네들은 밥 한 번 먹자는 말 여자한테 인사치레로 하지 않습니다. 둘 중에 하나지. 진심으로 밥을 먹고 싶거나 둘만의 시간을 갖고 싶거나 아니면 여지다. 지금 우리 RT분 어장 바운더리 이거 공사 중이신 것 같거든요. 도망쳐. 그래서 지금 뭔가 날 좋아하는 여자? 웰컴. 너무 환영이야. 근데 갑자기 알겠다. 감사하다. 마무리하겠다. 내 마음을 접겠다. 날 그만 좋아한다고? 어림없지. 우리 나중에 밥 한 번 먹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친절해요, 지금. 연락했으면서 이렇게 연락드리는 거 괜찮냐? 답장해줘서 고맙다. 군생활 건강하게 잘 마무리해라.
뻑시답지 못하게 왜 이래요 정말. 지금 제 영상 많이 본다면서요. 이게 여러분 잘 들으세요. 썸이든 연애든 인간관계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상대에게 직접적인 폭력을 행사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굳이 미안하다는 말 자꾸 할 필요 없어요. 내가 톡한 게 도대체 왜 미안할 일입니까? 싫었으면 씹었겠죠. 진짜 바빴으면 무시했겠죠. 근데 상대가 답을 했잖아요. 상대가 답을 했다는 건 본인도 나와 대화할 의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미안하다는 표현, 어쩔 줄 몰라 하는 과한 리액션은 오히려 상대와 나를 더 멀어지게 하는 액션일 뿐이에요. 고로 마음에 새기세요. 내가 누군가에게 연락을 한 행위는 결코 미안한 일이 아니다. 자, 세 번째, 아무런 접점 없는 그 친구와 어떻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언니 안녕하세요. 갑자기 과 동기 남자애한테 호감이 생겨 연락드려요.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건 2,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짱남이 2, 3주 전에 전역을 했대요. 저는 4학년, 그 친구는 2학년으로 복학하고 진짜 하나도 안 친하고 인스타 마팔도 아니에요. 원래는 아무 감정도 없었고 저도 제 연애하고 뭐 그런 식으로 2년을 지내왔는데 그 친구 카톡 프로필 보다가 요즘 갑자기 홀린 듯이 몇 주 전부터 궁금해지고 관심이 생긴 거예요. 프사 공유, 프사가 잘생겼나? 그 친구가 복학을 한다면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아무 접점 없는 애랑 자연스럽게 접점 만들기 가능할까요? 같은 수업을 들으려고 수강 신청도 일부러 2학년 수업 하나 넣었는데 걔가 그 수업 안 넣었으면 끝이잖아요. 같은 수업을 듣게 되면 저도 말 걸 이유가 생기는데 걔가 수업을 안 듣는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자연스럽게 다가가서 인스타 팔로우하고 잘 될 수 있을까요? 프사 잘 나왔으니까 관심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 프사 보고 프사 잘 나왔다! 아니면 또 여기 기깔나게 선톡하는 방법 영상 시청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예인 닮았다. 그 프사와 닮은 연예인을 찾아서 보내세요. 안 닮아도 돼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안 닮아도 돼요. 그냥 머리 스타일이 뭐 예를 들어서 머리 스타일이 탑 머리 스타일이다? 그럼 탑 사진 가져다가 탑 닮았다! 그러면 자기도 안 닮은 거 알아. 하지만 저녁에 거울 보면서 생각하겠죠. 탑 닮았다는 건 뭘까? 땡땡아, 너 프사 너무 잘 나왔다. 어, 고마워. 이제 2학년으로 복학하는 건가? 어, 맞아. 어, 너 2학년 수업 뭐 듣는 거 있어? 나 땡땡 들어. 어, 나도 그거 듣는데. 수강 진짜 바로. 만약에 뭐 수업을 같이 안 듣는다? 그래도 톡 보내세요. 어, 전역했어? 2학년으로 복학하는 거야? 그럼 같이 복학하는 친구 있나? 아니면 이제 선배잖아요. 어, 잠깐만, 너 그거 듣는다고? 어, 나 그거 족보 있잖아. 아니면 뭐 교수님 수업 뭐 들어? 그 전공 같은 경우에는 그 교수님으로 듣게 된다면 굉장히 까다로울 수가 있어. 추천해줄 테니까 커피 한번 사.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아시죠? 질문을 다다다다다 쏟아내면 안 돼요. 이렇게 약간 하나씩 풀듯이, 뭔지 알죠? 대화 주제 떨어졌다 싶으면 그때 하나씩 이렇게 탁탁탁. 그리고 중요한 거, 나만 질문하는 것 같네? 상대는 나에 대해서 궁금한 거 없나? 생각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먼저 좋아했잖아요. 근데 문득 굉장히 부럽네요. 저도 대학교로 돌아가서 다시금 썸을 타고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아, 뭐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언니 저도 고민 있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메일 주소와 DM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추워요. 감기 조심 꼭 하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